어머, 고객님,
전 미술하는 고갱이 아닌데요.
고객님.
전 고흐를 좋아합니다. 고갱보단.
여기가 어딘데 여기서 이런 거시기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됩니다.
해괴, 해괴망측한 짓을.
이런 데서.
여기가
고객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디킨즈 호텔의 1급 미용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예? 디킨즈 호텔에 디킨즈 미용실도 있나요?
네, 우리 많아요. 정원도 있고요.
음.
객실도 있고요.
근데 지금 이거 검은 거 발라놨네요?
아니요.
그러면요?
갈색 머리. 옛날에 염색,
갈색 머리. 머리.
그래, 그거 할 때 염색,
아름다운 갈색 머리.
머리. 염색약 선전할 때.
아,
이쁘게 잘 될까요?
글쎄요. 나중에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팔방미인 재능이 많다 보니까.
또 자랑합니까? 또 자랑질이네.
아니, 난 팩트를 얘기하는 거야, 팩트!
백드.
못하는 게 없어요. 우리 와이프라서가 아니라 제가 국가기능장 자격증을 주고 싶었습니다. 이미용 기능장, 아니 명장.
<laughs> 명장.
명장.
무슨 명장?
이미용 명장.
이미용 멍장. 멍장. <laughs> 띵장.
요즘은 제가 와이프 덕분에 그 쑥스러운 미용실에 안 가고 디킨즈 호텔 이미용실 1인 고객을 위한 우리 이에스더 여사의 그 손길로 염색을 <laughs>
강장. <laughs> 옷이 참 희한하다. 이건 지금 몇 번째 하고 있습니까?
1년에 한 3번, 4번 하나요? 1년에 2번 하나? 3번? 그러니까 뭐
아니, 머리 염색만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커트하고 파마하고 이거 빼고?
아니, 그러니까 그건 하여튼 염색을 1년에 두세 차례 하잖아요.
두 번은 너무 하십니다.
3번.
세네 번은 합니다.
서너 번. 그러니까 3개월에 한 번 꼴이라고 치고 1년에 4번이라고 치고 5년이면 20번 했네요.
그 이전에는 더 많이 했었는데 요새 은퇴해가지고 집에서 조금 늦게 했지만.
그래요? 백수가 뭐, 다 끼니끼니 다 뭐, 다 찾아 먹어.
내가 기록을 해야 돼요, 기록을.
다 찾아 먹어, 왜. 그냥 대충.
그냥 대충 찾아 모아야지, 그럼. 지금 어느 시대인데 수당도 안 오고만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네, 지금. 한 번 할 때마다 미용실에 갔다 오면 돈이 얼만데.
자기는 머리 얼마야?
응. 나?
어.
나는 진짜 1년에 두 번 갈까 말까요.
아니, 아니, 그 여자들은 보통 얼마 하냐고.
여자들은 파마하고 커트하고 하면은 보통 한 18만 원?
50만 원.
에이, 뭐 50만 원. 18만 원 아니구나.
그러면, 그러면,
한 12만 원 얼마에서 기억도 안 난다, 나는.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응,
내가 지키지 못할 약속이지만 뻥치겠습니다.
응, 응, 응,
내년부터는 그 당신한테 염색하고 이 버머 머리 자를 때
응, 응.
1회당 20만 원씩 특별 보너스를 드리겠습니다.
1회당 20만 원. 진짜?
아, 뻥치기.
아이씨. 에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장난치는 거야.
나도 정치인처럼 사기를 쳐봐야지. 1회당 수고비로 20만 원 드리겠습니다.
음, 1회당. 어, 오케이.
그러면
그래, 1회당 어차피 할 때마다 파마도 해주지, 커트도 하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아니, 그러다 자기가 용돈 떨어지면 매달 하자 그러겠다, 그지?
어떤 때는 염색하고 커트하지.
<laughs>
용돈이 어디죠? 나 용돈도 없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 4개월에 한 번인데 이제 1개월에 한 번씩 하자고 그럴 거 아니야.
음,
아이고.
하여튼 지금부터 시기가, 어, 한,
3시 40분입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4시,
시계가 한 55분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30분 뒤에 하라며.
아니, 그게 시계를 아까 잘못 봤는데, 여기 지금 30분, 4시 30분에 제가 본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얼마 지났죠? 지금.
뭐, 그래봐야 15분 지나, 14분 지나.
그러니까 이건 염색이 빨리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
그래서 15분에서 20분 정도.
그럼 4시에, 그럼 4시에,
음.
4시에, 이거 뭐죠? 머리를 감겠습니다.
4시에 가면 너무, 너무 늦어요. 그러면 안 되고, 55분에 머리, 저기, 조금 이따 한 5분 후에 내가 머리 점검 한번 하고, 55분에 머리 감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55분. 한 명장을 믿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게 하겠습니다. 이따가 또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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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오, 아이, 누구세요? 엄마야. 10년이 젊어졌는데요. <laughs> 누구세요?
저세요. <laughs> 잘 나왔습니까?
머리 색깔 잘 나왔어요.
커트.
오, 커트도 진짜 잘 됐는데요.
몇 점입니까?
아니, 내가 평가하면 안 되고 서방님께서 평가하셔야죠.
그러면 그럼 머리 염색 커트가 최종 종료된 겁니까?
지금 다 끝나셨습니다.
네, 머리 말리기까지 드라이까지 다 했으니까.
드라이보다는 약간 말린 정도.
그래요?
네.
3시 반에 시작해서 4시 반, 5시 10분, 약 1시간 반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그 거울에 가서 최종적으로 잘 나왔는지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네. 내일 머리 손 보면 더 잘생길 거예요.
예, 거울에 가보겠습니다.
네. 네.
우와, 60대에서 20대로 바뀌었네.
오, 오,
주름이 깊어서 20대는 아니고 40대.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우와.
저기 내일 교회 갈 때 신났겠다. 머리 깨끗해졌어.
수고했어요. 완전히 60대 늙은이가 40대,
내일은 더 예쁘게 해드릴게요.
장녀로 바뀌었네요. 잘 나왔어요.
내일 머리 고대 놓으면 진짜 예쁠 거예요.
아, 고대 안 나왔어요?
<laughs> 깜짝 못해. 근데 나왔어요.
아니요. 백수대학교.
<laughs> 100대.
<laughs> 아, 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예. 아, 이쁘게 잘 나왔네요.
네.
자, 내년부터는 제가 그 수고비를 안 드리기로 약속했으니까 기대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에 이상한 아저씨 없다. 응. 어? 아니, 어디 가시려고 이렇게 이쁘게 하셨어요?
와이프가 어제 염색해주고 커트해주고
음, 음, 음,
코디를 해줘서
음,
예쁘게 하고 오늘 서울 도림교회 주일 예배 보러 갑니다.
음.
창립 제97주년 기념일입니다.
예쁘네요.